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얀팬더입니다. 오늘은 숨바꼭질이라는 게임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은 게임 방송을 오래 안 한 지 많이 됐는데요. 그냥 장롱문이 잠깁니다. 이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마 모르실 겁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방의 힌트를 얻어보는 시간과 1층을 탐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다 해놓았고요. 일단 그런 걸로 이렇게 가주세요. 그럼 밑에서 콩 소리가 나요. 네, 무슨 소리가 났다 그러고 저는 무서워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피가 나오는데 깜놀하지 마시고 그냥 갑툭튀예요. 이건 아무것도 아닌데 그다음에 여기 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셔야 해요. 다음에 힌트를 얻으실 수 있어요. 요즘 렉을 먹네요. 가져갑시다. 자, 그 다음에는 옆으로 가주세요. 그 촛불이 꺼져 있을 거예요. 여기 좀 무서운 게 조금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 성냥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 사용해주세요. 의자 끌고 가시고, 자, 여기 얘를 보면, 네, 얘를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가면 여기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제가 여기로 가면 여기 숟가락 보이시나요? 누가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촛불을 딱 환하게 해주세요. 자, 그러시면은 이제 열릴 거예요, 문이. 이렇게 하면 나아질 것 같은데. 다음에 이렇게 되실 거예요. 다음에는 스프 가져가세요. 그 다음에 그 배고픈 사람에게 주는 아이디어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1층만 일단 성공을 해보실 건데요. 스프를 담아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클릭해. 고마워, 이제야 좀 살 것 같아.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열쇠를 건넨다. 열쇠 받으세요. 일단 이게 안 되니까. 야, 네. 폐쇄를 해버렸네요. 오후, 게임 오버 되는 줄 알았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로 가야 되나?
가야 되나요, 여기로? 가기 싫어. 좀 있으면 해골 나온단 말이에요. 저 해골 싫었지죠. 뭐 화장실은 뭐 별 도움이 안 되고요. 일단 녹슨 사슬이니까 저를 한번 좀 따라와 보세요. 여기 이게 나올 거예요. 여기 이런 곳이 있어요. 그럼 여기 창고 열쇠를 가지고 가세요. 네. 아, 이거 왜 자꾸 렉을 먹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가져가세요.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났어요? 자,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저 충전 좀 옮기고, 아! 아, 발에 아우씨 걸렸어요. 네, 가도록 하죠. 고생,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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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웨이. 네, 자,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피가 묻어 있고요. 렉이 안 걸리도록 하는 강제 시선을 끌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가 창고죠. 그럼 녹슨 사슬 거길로 한번 가봅시다. 어이쿠, 여기 사거리가 있는데 여기로 가주시고요. 녹슨 사슬, 녹슨 사슬. 여기가 녹슨 사슬일 거예요, 아마도. 그러면 절단기로 뿅. 됐죠? 자, 여기서부터 좀 무섭습니다. 네, 주의해 주시고요. 가투티가 나옵니다. 네, 저는 망설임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팬더의 내 옷을 보여줄게요. 자, 이제부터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해골이 나와요. 아이, 안 와. 그럼 해골이 나올 거예요. 좀 가세요. 그 다음에 중간에 또 해골이 나와요. 그래, 그래, 알았어. 으휴. 저기요. 근데 여기까지 오시면 안전합니다.
에이, 렉 걸리네. 자, 그러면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2층 열쇠가 있으므로 네, 다시 가주세요. 이제 해골은 없으니까 안심을 하셔도 됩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제가 스스로 수수께끼를 푼 건 요번이 처음이네요. 네, 그러면 자, 도로시 인사해야죠. 네, 그럼 빠이빠이. 네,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아, 2화까지 다 찍을까? 아니에요. 자, 다음에 봅시다. 빠이빠이.